안녕하세요. 금고엄마입니다. 여러분, 어떤 걸 소비해야 할 때 꾹 한번 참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를 들면 커피가 땡겨서 한 잔 사서 마시고 싶었지만 꾹 한번 참아보신 적 있으시죠? 이렇게 무심코 매일 마시던 커피값만 아끼더라도 한 달로 계산하게 되면 15만 원가량을 아낄 수 있고요. 1년이면 무려 180만 원가량을 아낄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푼돈으로 자주 새어나가는 돈만 여러분들이 아끼게 되더라도 목돈으로 모을 종잣돈이 쌓이게 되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스마트폰 어플을 통해서 한 번씩 꾹 참을 때마다 돈이 쌓이는 재미있는 돈 모으기 기능을 같이 한번 공유해 볼까 합니다. 그럼 같이 한번 알아보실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국민은행의 KB스마트 스타폰 적금 상품입니다. 이 상품은 현실적인 목표 달성을 위해서 쉽고 재미있는 방식으로 푼돈을 모을 수 있는 자유적금 상품인데요. 스마트폰 어플을 열면 화면에 띄어진 커피, 택시, 외식 등 습관적으로 여러분들이 소비하는 아이콘들이 보여지게 되는데요. 이런 것들 중에 여러분들이 꾹 한번 참았던 아이콘을 한번 누르면 그것에 해당하는 만큼 돈이 바로 통장에 저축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택시를 타는 대신에 버스, 지하철을 이용하고 택시 아이콘을 터치하면 택시를 탄 셈치고 그 돈이 저축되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기능이 너무 좋다고 느껴진 게 우리가 실생활에서 아낄 수 있도록 습관을 잘 잡아주고 있는 기능이라 사실 금리보다는 목돈을 모으는 것에 포커스를 두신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가입 방식은 KB스타뱅킹 어플에서 가입이 가능하고요. 이 통장을 개설하기 위해서는 먼저 국민은행의 입출금 통장이 있어야 됩니다. 기존에 입출금 통장이 있으시다면 적금만 바로 개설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없으시다면 모바일로 입출금 계좌를 먼저 만들고 적금을 가입하시면 됩니다. 가입 기간은 6개월 이상 36개월 이하로 여러분들이 기간을 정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유롭게 수시로 입금이 가능한 자유적금 상품입니다. 여러분들이 최초로 신규로 가입하실 때는 처음에 10,000원 이상 가입하시면 되고요. 개설 이후에 1,000원 이상 원 단위로 매월 100만 원 이내에서 저축이 가능합니다. 금리는 기본이율과 우대이율로 나뉘어지는데요. 기본이율은 누구에게나 적용해주는 금리이고요. 우대이율은 여러분들이 우대 조건에 달성하게 되면 만기 시 적용이 됩니다. 기본이율은 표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기간에 따라 최저 0.55%에서 1.25%까지 적용이 되고요. 우대이율은 최고 0.9%까지 제공이 됩니다.
총 4가지 우대 조건이 있는데요. 첫 번째 우대 조건은 추천 우대 이율입니다. 추천 우대 이율은 최고 0.3%까지 지급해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적금을 가입하시고 나면 추천 번호가 생성이 되는데요. 이 번호를 다른 사람이 신규로 가입할 때 여러분들의 추천 번호를 입력하게 되면 추천 번호를 제공하는 계좌 그리고 추천 번호를 입력한 계좌 모두 0.1%씩 제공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입할 때 다른 사람이 추천 번호를 입력하면 0.1%를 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내 추천 번호를 다른 두 사람까지 입력하게 되면 각각 0.1%씩 해서 0.2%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 합하면 0.3%를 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만약 내가 가입할 때 추천 번호를 안 넣고 가입했다라고 하면 다른 두 사람이 아니라 세 사람이 여러분들의 추천 번호를 각각 입력하게 되면 똑같이 0.3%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댓글에다가 추천 번호를 남겨드릴 테니까요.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은 제 번호를 입력하시고 추천 번호를 입력하신 분께서 가입하시고 나서 댓글에다가 윗분 추천했습니다. 본인의 추천 번호를 댓글에 남겨주시고 릴레이 부탁드립니다 라고 남겨주시면 그 다음 분이 가입하실 때 여러분들이 댓글에 남기신 추천 번호를 입력하실 거고요. 가입하신 분께서는 똑같은 방식으로 자신의 추천 번호를 댓글에 또 달아주시고 릴레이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금리를 다 받으실 수 있겠죠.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본인의 추천 번호는 본인 계좌에 등록을 하시면 우대금리를 받으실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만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우대금리 조건은 여러분들이 적금을 가입하실 때 소프트웨어 등 불법 다운로드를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동의하는 란이 있는데요. 이거를 클릭만 하셔도 0.1%를 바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우대금리 조건은 아이콘을 여러분들이 눌러서 10회 이상이면 0.1%를 받는 것이고요. 그리고 20회 이상 아이콘을 눌렀다 그러면 0.2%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꾹 참고 아낀 걸 아이콘으로 여러분들이 저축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20번 이상 눌렀다라고 하면 0.2%를 모두 다 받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우대금리 조건은 만 18세부터 28세 이하다라고 하시면 입출금이 자유로운 통장인 락스타 통장이 있습니다. 이 통장을 국민은행 창구에 직접 가셔서 여러분들이 개설을 하시거나 기존에 국민은행 입출금 통장이 있는데 락스타 입출금 통장으로 바꿔주세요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0.3% 우대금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먼저 락스타 통장을 전환하시던지 개설하시고 나서 적금을 만들어야 0.3% 우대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나이가 안 돼서 이 부분이 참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우대금리 조건을 살펴보았고요. 이렇게 기본금리와 우대금리를 합하면 3년 기준으로 했을 때 최대 2.15%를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금리가 너무 낮다고 생각되지 않으시나요? 맞습니다. 금리가 높은 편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금리보다 더 중요한 목돈을 한 푼이라도 더 모을 수 있도록 돕는 기능에 집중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저와 함께 KB스타뱅킹 어플에 들어가서 KB 스마트 스타폰 적금을 가입하고 재미있게 사용하는 방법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보실까요?
KB 스타뱅킹 어플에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접속을 하시면요. 여러분들이 로그인을 하시고요. 들어가시면 맨 위에 전체 메뉴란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금융상품을 클릭하시고 적금을 클릭합니다. 자, 적금란으로 들어가시면 여러 가지 상품들이 쭉 뜨는데요. 아래쪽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아래쪽에 보시면은 KB 스마트 스타폰 적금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를 가입하기 눌러주시고요. 아래쪽에 가입하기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접속을 하시면 전체 동의 눌러주시고요. 자, 전체 동의를 눌러주신 다음에 다음을 눌러줍니다. 네, 여기서 기간을 6개월부터 36개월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36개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총 10개까지 만드실 수 있습니다. 계좌를. 처음에 가입 금액은 10,000원 이상이시니까 가입하시고, 출금 계좌는 국민은행 입출금 통장 계좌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추천 번호는 여러분들이 추천받은 번호 있으실 거예요. 그 번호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모르시면 제 유튜브 댓글을 보시고 추천 번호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가입하시면 자기 자신의 신규 추천 번호가 뜨는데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시면 또 그 우대금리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기존에 만들어 놓은 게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가 이미 떴었었고, 여기 하나 새로 만든 거에 계좌 명칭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KB스타 적금을 금고엄마로 바꾸고, 폰 적금을 없애고 뭐 커피값 모으기 이렇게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이시는 아이콘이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그 선택을 해서 하실 수가 있고요. 사진으로 선택하셔도 됩니다. 확인키 눌러주시면 바뀌었죠? 이렇게 해서 계좌를 10개까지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만 만드셔서 관리하셔도 되고요. 저처럼 여러 개 관리하셔도 됩니다. 여기 지금 들어가시면 아이콘 하나에 들어가서 설정을 누르게 되시면 농장 설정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뭐 사진도 바꾸실 수가 있고요. 아이콘도 바꾸실 수 있고 또 이제 금액도 여러분들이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나는 뭐 기존의 커피값을 변경한다던가 뭐 외식 금액이 5만 원이 아니라 나 한 번 외식 나갈 때 한 3만 원 정도밖에 안 쓴다. 그럼 이 외식 금액도 여러분들이 변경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5만 원에서 3만 원으로 변경해 볼게요. 그리고 술이나 나는 담배를 안 핀다. 그러면 굳이 아이콘을 넣을 필요가 없죠. 요거를 또 없앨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키를 눌러주시고 SNS 설정하기는 여러분들이 자신의 추천 번호를 SNS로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로 연동을 해서 추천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제 댓글에다가 여러분들이 써서 추천을 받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 0.3%까지 우대금리가 쌓이는 거고요. 자, 커피값 모으기 아이콘을 다시 들어가면 지금 아이콘을 여러분들이 적립을 한번 눌러볼까요? 커피값을 아끼고 싶다. 이번에 아꼈어. 그러면 커피 아이콘을 누른 다음에 자, 비밀번호 누르면 바로 입출금 통장에서 적금 통장으로 돈이 그만큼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농장 메인으로 한번 가볼게요. 뭐가 달라졌을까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래쪽에 아이콘이 하나 적립이 됐죠? 자, 그래 이런 식으로 아이콘을 적립을 누르면 여러분들이 돈을 아낄 때마다, 푼돈을 아낄 때마다 하나씩 다 누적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이스크림 아끼기 한번 눌러볼까요? 이렇게 하면은 들어가면 아래쪽에 아이콘이 하나가 더 적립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푼돈을 모을 때마다 아이콘이 하나씩 적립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상세 내역에 들어가 보면 여러분들이 추천받은 우대이율이 있을 때마다 우대이율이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아이콘 적립 횟수가 늘어날 때마다 우대이율이 적용되는 거를 변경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확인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운영 내역으로 클릭해서 들어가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아이콘 적립한 금액하고 어떤 아이콘을 적립했는지 나옵니다.
여러분 잘 보셨나요? 돈이 잘 안 모여서 그동안 고민이셨나요? 은근히 푼돈 나가는 거 만만치 않으시죠? 지출을 통제하는 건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이렇게 재미있는 기능을 통해 여러분들도 목돈을 제대로 한번 모아보시는 것 어떨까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